혹시 오늘 아침 눈을 뜨고 어제 뭘 했는지 떠올리는데 시간이 걸리셨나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익숙한 단어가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떠오르지 않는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그 멍한 느낌이 단순한 피로나 나이 탓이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신호를 놓치면 한 달 뒤 더 깊은 기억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어르신 중 3명 중 1명은 이런 초기 신호를 방치했다가 6개월 안에 단어 회상 능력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복잡한 장소에서 갑자기 방향을 잃거나 익숙하던 계산이 헷갈리는 순간이 반복된다면 이미 뇌 기능의 경계선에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런 변화를 수없이 확인해 왔고 대부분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춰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뇌의 멍한 느낌은 다시 맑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72세 박영호님은 손으로 하루 3줄씩 일기를 쓰기 시작한 뒤 2주 만에 단어 회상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고 가족들도 표정이 또렷해졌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특별한 치료나 약물 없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30년간 치매와 기억력 저하를 연구해온 박사 장민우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노년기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해왔고 그 과정에서 확인한 것은 초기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고 작은 습관을 바꾼 분들이 10년 뒤에도 건강한 기억력을 유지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지켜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밤의 작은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바꿉니다. 요즘 이런 변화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얼마 전 제 지인의 어머니 이순자 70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평소 정리정돈을 잘하시고 기억력도 좋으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자꾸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익숙하던 동네 슈퍼에서도 갑자기 어디로 가야 할지 헷갈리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가족들도 나이가 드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점점 멍한 느낌이 길어지고 집 안에서도 필요한 물건을 찾는데 한참이 걸리고 며느리가 물어보는 말에도 대답이 늦어지면서 가족 모두가 불안해졌습니다. 지인은 걱정이 너무 커져서 저에게 조심스럽게 상담을 해왔어요. 저는 가장 먼저 어머니께 하루 일과를 흘려보내지 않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이순자님은 처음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 하셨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손으로 간단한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잊어버렸던 쉬운 단어를 자기 전에 10번씩 되뇌며 메모하는 습관도 만들었습니다.
불과 2주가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멍하던 느낌이 줄어들고 얼굴 표정이 훨씬 또렷해졌다고 가족들이 연락을 해왔어요. 특히 말하다가 단어가 막히는 횟수가 확연히 줄었고 동네를 걸을 때도 방향을 헷갈리는 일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더군요. 이순자님은 지금도 꾸준히 그 습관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가 여러분 부모님이나 가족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반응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나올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정말 핵심적인 실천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과 부모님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뇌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기억력 저하와 직접 연결되는 경고 신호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신호는 쉬운 단어가 갑자기 떠오르지 않을 때입니다. 이 변화는 뇌 속 특정 세포의 활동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우리가 말하려고 할 때 뇌는 수많은 단어 저장고에서 필요한 단어를 찾아내는데 이 과정이 느려지거나 막힌다는 건 그만큼 뇌 회로가 둔해졌다는 뜻입니다. 국내 인지건강 연구 자료에서는 단어 회상이 떨어지는 초기 단계가 뇌 기능 저하의 첫 지표라는 결과가 확인된 바 있습니다. 제가 만난 김현도 69세님은 평소 말을 잘하시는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말하려던 단어가 입에서 막힐 때마다 불안이 커졌다고 하셨어요. 가족들과 대화하다가도 갑자기 단어가 안 떠올라서 손짓으로만 표현하는 일이 잦아졌고 그럴 때마다 자존감도 떨어지고 사람 만나는 게 두려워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이 안 났던 단어는 집에 돌아가자마자 메모하고 자기 전에 소리내어 10번 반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효과가 확실합니다. 억지로 떠올리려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떠오르는 즉시 기록하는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오히려 뇌 기능을 더 떨어뜨리니까요. 요즘 단어가 갑자기 막히는 경험 있으신가요? 두 번째 신호는 복잡한 장소가 낯설게 느껴질 때입니다. 지하철 환승역, 백화점, 대형마트처럼 여러 방향이 동시에 보이는 공간은 뇌의 공간 처리 능력과 직결됩니다. 우리 뇌는 복잡한 환경에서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목적지까지 경로를 계산하는데 이 기능이 약해지면 익숙한 장소조차 갑자기 낯설게 느껴집니다.
국립인지발달연구센터 자료에 따르면 공간 낯설음은 초기 뇌 기능 저하와 깊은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정기성 74세님은 10년 넘게 다니던 동네 마트에서 어느 날 갑자기 동선을 찾지 못해 한참을 헤매셨다고 해요. 입구에서 들어가면 늘 오른쪽으로 가던 습관이 있었는데 그날은 어디가 어딘지 전혀 감이 안 오더래요. 결국 직원에게 물어봐서 겨우 찾았지만 그 뒤로 혼자 마트 가는 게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이럴 때는 동선이 명확한 작은 공간부터 천천히 걸으며 위치를 기억하는 훈련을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많은 자극은 피하고 익숙한 장소부터 시작해야 부담이 없어요. 복잡한 곳에서 순간적으로 방향 감각이 흔들렸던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 신호는 계산이 예전보다 더디고 실수가 잦을 때입니다. 암산은 생각보다 복잡한 뇌 기능이 동시에 작동해야 하거든요. 숫자를 기억하고 더하고 빼고 결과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여러 뇌 영역이 협력해야 하는데 이 협력이 느려지면 계산 능력도 떨어집니다. 해외 고령인지 연구에서는 숫자, 계산 능력이 떨어지는 시점이 기능 저하의 전조로 보고되었습니다. 김태수 71세님은 평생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습관처럼 하던 금액 계산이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손님한테 거스름돈을 드릴 때 한참 생각해야 했고 그러다 보니 손님들도 눈치를 보는 것 같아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럴 때는 매일 소액가계 지출을 손으로 정리하고 간단한 뺄셈을 서너 번 반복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정답보다 흐름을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숫자 자체에 집착하지 말고 계산하는 과정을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뇌가 다시 익숙해집니다. 최근 계산 실수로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신호는 성격 변화가 갑자기 나타날 때입니다. 감정 조절은 우리 뇌의 전두 영역과 관련이 깊은데 이 부분이 약해질 경우 확연한 성격 변화로 나타납니다. 평소엔 차분하던 분이 갑자기 짜증을 자주 내거나 밝던 분이 우울해지거나 사소한 일에도 과민 반응을 보이는 식으로요. 국가 장기 추적 연구에서 급격한 성격 변화는 초기 단계에서 자주 관찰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범희정 68세님은 원래 밝고 활발한 성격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과민해지며 가족과의 갈등이 늘었다고 해요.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고 며느리가 뭐라고 하면 바로 예민하게 반응하고 손주들이 시끄럽다며 짜증을 내는 일이 잦아졌대요. 가족들은 처음엔 그냥 기분이 안 좋으신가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걱정이 커졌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하루에 5분씩 감정 변화와 상황을 기록하는 손 일기를 쓰는 게 좋습니다. 성격 변화는 본인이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족과의 대화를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최근 나도 모르게 감정 기복이 커졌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다섯 번째 신호는 하루가 흐릿하게 지나가고 기억이 뭉개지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집중하지 않고 지나간 정보는 뇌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우리 뇌는 집중한 것만 기억으로 남기거든요. 그래서 하루를 멍하니 보내면 저녁에 오늘 뭘 했는지 떠올리기가 어려워집니다. 한글 인지활동 연구에서는 집중하지 않은 정보가 기억 저하의 핵심 원인이라고 분석합니다. 유정호 70세님은 하루가 통째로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자주 있어서 걱정이 정말 컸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뭘 했는지 물어보면 대답을 못 하시고 점심에 뭘 드셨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그러다 보니 자신이 혹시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불안해지셨대요. 이럴 때는 전날 했던 일을 시간 순서대로 손으로 쓰고 마지막에 한 줄 감정을 적는 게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길게 쓰려고 하면 힘드니까 두세 줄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어제 하루가 흐릿하게 떠오르지 않았던 경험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 신호는 몸이 쉽게 지치고 의욕이 떨어질 때입니다. 뇌와 몸은 한 세트라서 체력이 떨어지면 집중력과 기억력도 함께 줄어듭니다. 피곤하면 뇌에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그러면 뇌 기능도 자연스럽게 둔해집니다. 국내 노년균형 연구에서 간단한 스텝 운동이 기억력 활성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조상규 73세님은 평소 집에만 계시다 보니 몸이 자꾸 처지고 의욕도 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1분짜리 쉬운 댄스 스텝 영상을 따라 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아 하셨지만 시작하고 나니 생각보다 재미있고 몸도 가벼워지면서 의욕이 눈에 띄게 살아났다고 하시더라고요. 1분짜리 쉬운 스텝 영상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시간을 늘리면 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 느린 반복이 더 효과적이에요. 요즘 몸이 금방 지치고 의욕이 떨어지는 느낌 있으신가요? 이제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좀 더 실천 중심의 확장 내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실천법은 손으로 쓰는 기록의 힘입니다. 손 근육을 사용하면 뇌의 넓은 영역이 동시에 자극되거든요. 키보드나 스마트폰으로 입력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자극이 뇌에 전달됩니다. 손가락이 움직이고 글씨를 쓰고 그 내용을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처음부터 꾸미려고 하면 부담되니까 간단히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하루 세 줄 기록하기부터 시작해서 2주 뒤엔 서술형으로 확장해 보세요. 오늘 뭘 했는지, 어떤 기분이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간단하게 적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는 많은 분들께 이 방법을 권해드렸고 대부분 한 달 안에 기억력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바로 세 줄부터 시작해 보실까요? 두 번째 실천법은 낯선 단어 5개 외우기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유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우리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익숙한 단어만 반복하면 뇌가 게을러지고 낯선 단어를 계속 학습하면 뇌가 깨어있게 됩니다.
익숙한 단어는 훈련 효과가 낮으니까 고사성어, 다른 언어, 생소한 표현 등에서 매일 5개를 선택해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고사성어 중에서 역지사지, 새옹지마, 동고동락 같은 단어를 골라서 뜻을 찾아보고 소리내어 읽고 종이에 써보는 거예요. 다음 날은 영어 단어를 골라도 되고 신문에서 모르는 단어를 찾아도 됩니다. 오늘 어떤 새로운 단어를 골라보시겠어요? 세 번째 실천법은 순서 있는 짧은 댄스 루틴입니다. 동작의 순서를 외우는 과정에서 뇌회로가 빠르게 활성화됩니다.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 순서를 기억하면서 따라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을 머릿속에 담아두고 반복하는 과정이 기억력 훈련이 됩니다. 처음부터 길면 부담이 커지니까 30초에서 1분 길이의 실버 댄스 영상으로 시작해서 주 3회 반복해보세요. 유튜브에서 시니어 댄스나 실버 댄스를 검색하면 쉬운 루틴이 많이 나옵니다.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생각보다 재미있고 몸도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내일 1분 루틴부터 따라 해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번째 실천법은 하루 단백질 60g 맞추기입니다. 단백질은 근육뿐 아니라 뇌의 에너지 회복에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뇌는 단백질을 재료로 삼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입맛이 떨어지고 단백질 섭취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무조건 많은 양보다 꾸준히 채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부 반모, 달걀 1개, 단백질 음료 20g 조합으로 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아침에 달걀 하나 먹고 점심에 두부 반찬 먹고 저녁에 단백질 음료 한 잔 마시면 60g이 채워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식단에서 단백질 어느 정도 드셨나요? 다섯 번째 실천법은 칼슘과 비타민 D 음식으로 채우기입니다. 칼슘은 뼈 건강뿐 아니라 뇌 기능과 근력 유지 둘 다에 중요한 영양소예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기분 조절에도 관여합니다. 음식 섭취가 기본이고 부족분만 보충제로 채우는 게 원칙입니다. 멸치, 미역, 깨, 미꾸라지 같은 음식을 식단에 조금씩 추가하면 자연스럽게 칼슘을 채울 수 있어요. 매일 멸치 한 줌, 미역국 한 그릇, 깨를 밥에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햇볕을 하루 15분만 쬐면 비타민 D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니까 산책하면서 햇빛 보는 습관도 함께 만들어 보세요. 평소 어떤 칼슘 음식을 즐겨 드시나요? 여섯 번째 실천법은 집중하며 하루 보내기입니다. 집중한 정보만 기억으로 남습니다.
넋놓고 보내는 시간은 최대한 줄여야 해요. 텔레비전을 보더라도 그냥 틀어놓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보고 산책을 하더라도 주변 풍경을 의식하며 걷고 밥을 먹더라도 맛을 음미하며 먹는 거예요. 하루 중 10분만 집중하는 시간을 만들고 작은 목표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저녁 식사 10분 동안 집중해서 먹겠다고 정하고 음식 맛, 식감, 온도를 의식하며 먹는 겁니다. 내일은 산책 10분 동안 나무 색깔, 새소리, 바람 느낌을 집중해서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집중이 쌓이면 뇌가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오늘 가장 집중한 순간은 언제였나요? 일곱 번째 실천법은 가족과 신호를 공유하기입니다. 본인은 자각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변의 관찰이 큰 도움이 됩니다. 내가 느끼는 작은 변화라도 가족에게 먼저 이야기하면 빨리 대응할 수 있어요. 감추거나 숨기면 변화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최근 느끼는 변화를 누구와 나눠보셨나요? 가족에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첫 번째 예방입니다. 이제 마무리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건 오래된 오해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단어가 막히고 공간이 낯설어지는 변화가 빨리 찾아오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한 달 만에도 뇌의 멍한 느낌이 옅어지고 집중력이 되살아나는 모습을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그냥 자연스러운 노화라고 넘겨버리는 것이고 올바른 관리는 작은 신호부터 바로 잡는 것입니다. 특히 손으로 쓰는 기록, 낯선 단어 외우기, 순서 있는 짧은 댄스, 충분한 단백질과 칼슘 섭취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에요. 이 중 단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손으로 쓰는 하루 기록을 권합니다. 이건 집중력과 기억력을 동시에 깨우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단 세 줄이라도 좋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뭘 했는지, 점심에 누굴 만났는지, 저녁에 어떤 기분이었는지 세 줄만 적어보세요. 꾸준히 하면 뇌가 분명히 반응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분명합니다. 단어가 막히는 횟수가 늘어나고 복잡한 장소에서 방향을 잃고 계산 실수가 잦아지고 성격이 변하고 하루가 흐릿하게 지나가고 몸이 쉽게 지치고 의욕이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가 반복되면 6개월 안에 단어 회상 능력이 절반 가까이 떨어질 수 있고 1년 뒤엔 가족과의 대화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도 분명합니다. 2주 만에 멍한 느낌이 줄어들고 한 달 뒤엔 단어가 떠오르는 속도가 빨라지고 3개월 뒤엔 복잡한 장소에서도 방향을 잘 찾고 6개월 뒤엔 가족들이 표정이 또렷해졌다며 놀라워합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현장에서 수없이 확인했고 그분들은 지금도 건강한 일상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오늘 밤 자기 전에 종이 한 장과 펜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세 줄만 적어보세요. 아침에 눈 떴을 때 기분, 점심에 먹은 음식, 저녁에 만난 사람. 이 세 가지만 적으면 됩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어제 쓴 세 줄을 다시 읽어보세요. 그리고 오늘도 똑같이 세 줄을 쓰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 달 안에 뇌의 변화를 체감하기 위한 구체적 루틴과 시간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저녁에 잠들 때까지 어떤 순서로 무엇을 하면 좋은지, 각 실천법을 언제 어떻게 조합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뇌 건강을 지키는 하루 루틴이 완성되면 여러분의 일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시니어 롱롱TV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